최근 정부에서 고강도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 서울 전역 및 경기도 일부 지역 규제 발표로 내 집 마련이 더욱 더 힘들어지고 있는데요. 아파트, 실거주 및 신혼부부 등 관심 가질 만한 아파트가 있습니다. 이번 규제 대상에서 제외된 의정부시 일군 브랜드 아파트가 있어 소개하려 합니다. 의정부시 용현동에서 선착순 분양 중인 탑석 푸르지오 파크7 단지는 총 7개 동 935가구 규모로 전용 면적은 59평방미터에서 84평방미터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공급되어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자들까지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단지입니다. 브랜드 아파트가 제공하는 주거 환경에 장점들이 눈에 띄었고 입지와 설계에서 우수한 점들이 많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. 우선 탑석 푸르지오 파크7이 위치한 의정부 용현동은 교통, 교육, 생활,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지역으로 특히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. 모델하우스에서 제공된 교통 정보에 따르면 의정부 경전철 송산역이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하고 2027년 개통 예정인 7호선의 탑석역도 인근에 있어 서울 및 강남까지의 이동도 빠르고 간편할 것으로 보였습니다. 탑석역에서 서울까지 이정거장, 강남까지는 약 40분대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라고 느껴졌습니다. 교육 인프라도 매우 우수해 의정부 탑석 푸르지오 파크7 주변에는 용현초, 솔매중, 부용고, 동국사대 부속, 영석고 등 여러 좋은 학교들이 위치해 있어 자녀를 둔 가구에게 매우 유리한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존 단지들과 차별화된 분위기와 함께 입주민들에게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다양한 평면 설계로 전용 면적 59평방미터에서 84평방미터까지 다양한 타입이 제공되며 각 세대는 실용적이고 개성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실수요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. 특히 59평방미터 타입은 공간 활용이 탁월해 1에서 2인 가구에게 적합하며 84평방미터 타입은 가족의 단위로 살기에 충분히 넓고 편리한 구조를 제공하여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. 또한 단지 내 조경 설계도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. 입주민들에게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며 커뮤니티 시설도 잘 마련되어 있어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여줄 것입니다. 탑석 푸르지오 파크7은 교통, 교육, 개발 가능성까지 모두 갖춘 매우 유망한 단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택지지구 개발과 법조타운 조성이 완료되면 이 지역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보이며 실수요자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에게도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 선착순 분양 일정에 맞춰 추가적인 관심이 필요한 분들에게 탑석 푸르지오 파크7은 매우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실 때 대표번호로 전화하시면 이 단지의 강점을 더욱 잘 느낄 수 있도록 전문 상담사분이 친절하게 계약 및 상담을 도와드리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